야심한 저녁 혹은 공휴일, 갑자기 배가 아파서 약이 필요했던 경험 모두 있으시죠? 약국이 문을 닫은 후에도 24시간 운영하는 세븐일레븐 점포에서 안전상비의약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전상비의약품을 판매하기 위해서는 충족되어야 할 준수사항들이 있는데요. 지금부터 안전상비의약품은 무엇인지, 안전상비의약품을 판매하기 위해서 지켜야 하는 준수사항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전상비의약품이란 일반 의약품 중 가벼운 증상에 사용할 수 있는 약품으로 환자 스스로 판단하여 사용할 수 있는 약품을 말합니다. 약국이 문을 닫는 공휴일, 심야 시간대에 의약품을 구입하기 어려웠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편의점 등 소매업장에서 제한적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단, 안전상비의약품은 24시간 연중무휴점포에서만 판매 가능하고 안전상비의약품 판매자 교육을 수료해야 합니다. 안전상비의약품은 크게 해열진통제, 소화제, 종합감기약, 파스 4가지 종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열진통제로는 타이레놀, 어린이 타이레놀 현탁액, 어린이 부루펜, 소화제로는 베아제, 닥터베아제, 훼스탈골드, 훼스탈플러스, 종합감기약으로는 판콜에이, 판피린티, 파스로는 신신파스 RX, 제일쿨파프가 있습니다. 현재 편의점에서는 12개의 품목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 안전상비 의약품을 점포에서 판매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준수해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먼저 진열 보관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안전상비 의약품을 판매하는 점포에는 판매자 등록증 원본이 게시되어 있어야 합니다. 잘 보이는 곳에 판매자 등록증 원본을 꼭 부착해주세요. 두 번째, 안전상비 의약품은 일반 상품과 혼재 진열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다른 상품들과는 별도로 안전상비 의약품 보관함에 진열해야 합니다. 위반 시 등록 취소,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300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세 번째, 안전상비 의약품 전체 가격표를 게시하여야 합니다. 또한 낱개 상품의 개별 가격표를 부착하고 판매주의사항 고지물을 부착하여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상품 정보를 가리지 않는 범위에서 가격표를 부착해주세요. 가격표 미표기 시 과태료 50만 원이 부과됩니다. 다음은 판매 시 주의사항입니다.
첫 번째, 안전상비의약품 1회 판매 시 한 개만 판매가 가능합니다. 같은 상품을 2개 이상 판매하시는 것은 불가능하고 한 개씩 분할 결제하는 것 또한 절대 불가능하니 꼭 명심해주세요. 두 번째, 만 12세 미만 아동에게는 안전상비의약품 판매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판매 시 고객의 연령을 확인한 후 판매해주세요. 세 번째, 안전상비의약품의 효능, 효과, 용법 등을 직접 설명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상품에 기재된 상품 정보를 직접 확인하도록 안내하여야 합니다. 네 번째, 상품의 원가 이하로 판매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공시되어 있는 가격으로만 꼭 판매해주세요. 이 같은 판매자 준수사항을 지키지 않았을 경우 적발 시 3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또한 변질, 손상되었거나 유효기간 또는 사용기한이 경과된 의약품을 판매 목적으로 보관하거나 진열하였을 경우엔 시정명령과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경영주님, 안전상비 의약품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판매자 준수사항을 꼭 기억하셔서 안전상비 의약품 취급에 문제 없도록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